와, 이거 저기 자원관 박사님 보여드리면 기절하시겠는데? 말도 안 돼.
한 마리 더 있어.
볼록해. 세상에 맞네, 맞네, 맞네. 맞는 것 같은데?
오늘은 저희 팀원들이 해안 염습지 조사를 하러 왔습니다. 이 지역 전체가 람사르 습지 도시로 지정된 구역인데 람사르 습지 재인증을 위해 위원회 의뢰로 이곳의 주요 동물 중 갑각류를 조사하러 왔어요. 보다시피 기수역에 주로 사는 말똥게들이 이렇게 많이 서식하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오늘은 이 친구들을 보러 온 건 아닙니다. 우선 주목표는 이곳에 서식한다고 보고가 된 이 새 보호종이 실제 사는지를 알아보는 거예요. 간조 시기인 야간까지 기다릴 겸 주변의 해안을 좀 순찰하고 오겠습니다.
어, 어, 형 괜찮으세요? 아, 괜찮으세요? 거기인 줄 몰랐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죄송합니다.
보고 맞죠?
응, 복섬 새끼. 자꾸 파고들지 마.
이건 무슨 복이야?
복섬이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사는 복어 중에서 제일 독성이 강한 애 중 하나. 와, 나도 이렇게 작은 복섬 진짜 오랜만에 봐. 지금 이렇게 공기를 확 들이마셔서 이제 자기를 못 삼키게 하는 거예요.
응.
근데 이만 사이즈에서는 뭐. 잘 가라. 자연으로 돌아가.
동맹이요?
응, 줄정갱. 어, 이거 나간다. 이제 조선 지티라고 하는 종인데 음. 잡, 잡히면 꽉꽉꽉 거리는 소리를 내거든. 그래서 별명이 꽉꽉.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이게 특징이거든. 모비늘이라 해가지고.
음. 딱딱한 부분 아니야, 이거?
응, 응, 맞아, 맞아. 성깔이 좀 있는 편이고요. 제주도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망독 중 하나. 제주도에 물고기 잡으러 왔는데 얘를 못, 얘를 못 봤다? 못 잡는 건 그럴 수 있는데 못 봤다? 그러면 진짜 그건 문제 있는 거야. 음, 얘는 점농어.
위에 등판 점이 있어, 점, 점 같은 거 있어가지고.
재미없으면 약간 좀 위에 있어요.
얘 옆줄이 위에 있다, 얘는.
어, 쌤 던져봐요. 느낌 너무 좋아요.
야, 조심해. 이거 극주 찔리면 아파. 나도, 나도 아프다는 걸 알고 싶지 않았거든.
어, 원래 색깔이 이렇게 이뻤나?
그러니까요.
네, 학꽁치는 원래 색이 생각보다 이뻐요. 어우야.
얘도 어린애지?
네, 그죠? 네, 학꽁치는 저거보다 조금 더 크게 자라긴 하는데 얘들 특성상 그렇게 큰 애들은 아니야.
약간 새 같다. 너구리.
어, 그래서 별명도 하프비크야.
아, 그래요?
어. 이게 위턱만 이렇고 아래턱만 이렇게 길어가지고.
역시 어류 박사.
어, 그러네.
만조 후 물이 충분히 빠져 갑각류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천과 바다가 만나는 기수역 특성상 기수역에 사는 갑각류와 보호종에 대한 조사가 오늘의 주 활동입니다. 조사지 도입 지점부터 방게들이 잔뜩 나오기 시작했어요. 방게들은 해안가 기수역에 주로 많이 서식하고요. 갈대밭 주변에 모래밭이나 진흙에 구멍을 파고 지내는 게입니다. 제주도 기수역에서는 꽤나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저는 주로 철새도래지 주변에서 흔하게 보기도 했어요. 제주에서 갱이죽 같은 요리에서 쓰였다고 하는데 제가 살던 동네 해안가에서는 방게가 서식하지 않아서 먹어보진 못했습니다.
도둑게도 있네. 얘도 좀 서식지는 광범위하지, 도둑게는.
예, 그죠.
응.
도둑게도 광범위한 편이죠.
얘도 색변이가 좀 있다. 완전 빨갈 줄 알았는데.
도둑게는 <laughs> 도둑게는 사실 광범위한 정도가 아니라 사람 사는 데까지 와가지고 막 다 주워 먹고 막 그러다 보니까 도둑게라는 이름이 붙은 것도 그런 거거든요.
음. 음.
아무거나 사람 사는 데 들어가지고 다 도둑 마냥 훔쳐먹고 뜯어먹고.
얘는 뭐 애완용 인기 많으니까.
그죠? Smile crab이라고 유통되는 애가 사실 다 도둑게니까요.
음, 이렇게 뭐 웃는 모습 같아서.
맞아요.
바로 나오는 거야? <laughs>
밑에 숨었거든요. 힘이 세요. 봤을 때, 자, 두 이빨이 맞네요.
예, 바로 나온다. <laughs> 음.
보시면은 여기 이빨 두 개 보이시죠?
음, 그 측면에 돌기가 보통은 방게 같은 경우는 그냥 갈라져 있다 정도는 그냥 튀어나왔다.
예. 그죠. 그리고 이제 보통의 이제 방게 같은 경우는 뭐 서너 개, 서너 개까지도 나오는데 보시면은 얘는 고등어 미안해. 자, 여기 보시면은 하나, 둘 이렇게 두 개로 갈라져 있어요. 아, 여기 옆쪽으로 또 보시는 게 낫겠다. 여기가 좀 더 갈라지는 게 보이시죠?
음. 음.
이거 뭐야?
보통 물가에 이렇게 숨어 있는 거예요, 얘는?
예, 그렇죠.
음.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좀 어린애들은 좀 티가 나는데 여기 옆에 어린애 조금 보이세요? 이 어린애를 보시면은 집게발 끝부분이 약간 노래요.
음, 어. 음.
이게 두이빨 사각게의 특징이고, 얘네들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해양수산부 해양보호생물로 지정되어 있어서 잘못 건들 경우 최대 징역 삼 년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얘는 왜 지정된 거야?
얘네들의 경우는 사실 얘네들이 처음 발견된 게 천구백사십 년대에 우리나라 일본 학자가 이제 처음으로 얘가 우리나라에 산다는 걸 발견을 했어요. 근데 그 이후로 아무도 얘가 사는 거를 발견을 못 하다가 이천십사 년에 제주도에서 얘네들이 산다는 게 밝혀졌고,
어, 많이 최근이네?
네, 최근에 밝혔어요. 지정된 것도 제가 알기로 이천십육 년쯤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확인해 봤는데 얘네가 그 보호종이 맞나 싶을 정도로 개체수가 엄청나게 많은 게 특징이었어요. 심지어 얘들은 이제 적응력이 강해요. 이제 생활 하수나 이제 용천수가 많이 흘러나오는 데 가보면은 낮에 갔을 때 걔네들이 이제 집게발 들고 싸우거나 아니면 이제 서로 밥 먹고 있거나 그런 광경을 많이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북방 한계선이 제주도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 녀석의 가치가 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북방한계선이 여기면은 어쨌든 원래 내륙에는 서식 안 한다는 거구나.
네, 내륙에는 지금 서식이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음, 국내에서는 제주도에서만 사는데 막상 제대로 조사를 해보니까 생각보다는 개체수가 많았다.
네. 네.
하지만 그래도 보호 가치가 높고.
네, 보호 가치가 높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만 사는 종이기 때문에 보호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라인이 원래 남방방게랑 갯게 나오는 데거든요. 어디 봅시다.
방개, 말똥게, 저기, 어이구, 나올라 그러네.
저 귀한 거?
예, 이게, 이게 갯게예요.
아씨, 졸라 크네? 어씨, 색깔도 약간 보랏빛 도는 게 꼭 독대민 가진 것 같다.
내려와. 예. 여튼 보시면은 여기 이제, 예.
음, 아까 그 말한 그 돌기 두 줄. 음, 어.
그리고 이제 약간 동글동글하죠, 얘가. 이게 학명 자체도 convexus라고 볼록한 게라는 뜻이거든요.
와, 앞다리가 엄청 큰데?
어, 암놈이네.
약간 참게처럼 털이 배에.
털일까? 어, 그냥 진흙 아니야?
털 아니에요, 이거? 이거? 제가 볼 땐 털이에요. 진흙인가? 응.
물리면 많이 아프겠다.
야, 얘는 무슨.
<laughs>
한 마리 더 있어요.
어, 뭐야?
뭐야, 세 마리네? 뭐야? 갯게 세 마리다. 형, 저기도 있어요.
어, 뭐야?
미친다, 이런 거 처음 봐. 와, 이거 저기 자원관 박사님 보여드리면 기절하시겠는데? 와.
집게가 많이 크다, 얘.
네, 갯게는 우리나라 저기 육상의 게 중에서 제일 큰 종 중 하나일까요?
약간 농게 발이랑 비교해도 얘가 더 크겠다.
그죠? 사실 농게하고 비교하는 게 실례긴 해요.
농게가 훨씬 작지?
네. 흰발 농게가 일단 제일 작고 일반적으로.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 심지어?
와, 대박. 나 지금 그대로 담고 있어.
네, 갯게가 원래 서식지 가면 보통 한두 마리 말고는 안 나오거든요.
지금 한 구역 내 이렇게 많이 잡은 이유가 있어?
한 구역에서 많이 잡으니요? 일단은 갯게의 수가 얼마나 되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갯게는 보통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사실이 서식지에 보통 한두 마리 정도만 있으면 그것도 이제 아, 갯게가 사는구나 라는 정도로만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갯게가 한 구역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는 굉장히 드문 일이에요.
응. 음.
거제도에도 이런 데가 하나 있는데 거제도에서 지금 이 정도 급은 아니고 지금 갯게가 보시면은 하나, 둘, 여덟, 아홉 마리가 지금 잡힌 것이 확인이 됐잖아요.
음.
근데 지금 놓친 것까지 포함하면은 대략 한 열세 마리 정도 될 걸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좁은 구역 내 이 정도가 거의 과밀에 가깝다 이라는 거네.
그죠? 과밀이죠.
과밀이라기보단 얘네가 살기 더 좋다라는 건가?
아무래도 그렇다고 봐야죠.
얘는 보라색이고 얘는 주황색이다.
이게 노란색 갯게는 원래 잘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색채 변이에요. 이게 약간.
암수 차이는 아니고.
네, 암수 차이는 아니에요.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메뚜기를 먹고 있잖아요.
음.
이, 이 와중에도 이렇게 먹는다는 건 포식성이 그만큼 대단하다는 뜻이죠.
이제 포획된 상태에서도.
네, 일반적으로 동물이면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런 환경에서는 안 먹을 확률이 굉장히 큰데, 근데 이렇게 튼튼하고 강인한데도 이제 멸종 위기인 이유는 환경 개발이 너무 많이 돼서 그렇고요.
음. 음. 일단 얘네가 살만한 진흙벌 같은 데가 많이 부족해졌다 이거지.
그죠. 생각보다 서식 분포 범위가 넓지가 않아요.
되게 사이좋다 얘네. <laughs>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그럼 이 구역은 그만큼 얘, 얘네가 살만한 환경적 조성이 잘 돼 있고 보존이 잘 돼 있다는 뜻이기도 하네.
네, 그렇다는 거죠. 그 말은 그거죠. 여기가 한번 파괴되면은 갯게 개체수가 대폭 줄어들 확률이 매우 높다.
음.
그러니까 보존을 잘 해야죠.
얘는 일단 여기까지 조사를 하고 일단 다 풀어주는 거지?
네.
어, 이건 이제 풀어주자, 풀어주자.
그러면 잠깐만요. 그러면 제가 새끼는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최대한 멀리 던져줄게요. 이런 식으로. 얘들은 서식지가 겹치면 서로 싸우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풀어줘야죠.
손으로 안 잡는 이유는 있는 거지?
손으로 잡았다가 문제 생길 수도 있어요.
물리면 많이 아프다.
예.
<laughs> 쟤도 다치면 안 되고 나도 다치면 안 된다.
예. 이제 그러면 이제 아까 저 녀석처럼 스스로 이제 돌아갈 겁니다.
실제로 맛이 있을까 이거?
아니요, 맛이 없어요.
어,
이게 옛날 이제 제가 어르신들한테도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북한 분들한테도 제가 말씀을 예전에 들어봤거든요. 똥게라고 <laughs> 끓이면은 이제 똥 냄새가 난다고.
어 맛이. <laughs>
이제 맛도 그렇고 말똥게와 같은 취급을 받는 그런 종. 그렇다 보니까 뭐 잡아봤자 뭐 맛있을 것 같다고 잡아봤자 도움이 안 된다. 그러니까 잡, 애초에 잡지 마라.
조도 아니야? 쟤, 쟤.
얘, 얘도, 얘도 점박이는데 아니에요? 맞다.
아니, 발동이구나.
네.
얘는 뭐예요?
한 마리 더 있어.
볼록해. 세상에 맞네, 맞네, 맞네. 맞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얘네가 해외에서는 흔한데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없거든요.
어, 원래 이게 그렇게 보기 어려운 거야?
예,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갑각류 중에서는 환경부 멸종위기 야생동물 일 급으로 지정돼 있는 게 이제 남방방게가 유일해요.
남방방게가? 일 급으로 지정된 이유는 그만큼 개체가 없는 거기도 하고.
예, 그만큼 개체가 이제 보기 힘들기도 하고, 우리나라 처음 발견된 건 일단 천구백육십 년대 거문도인데, 거문도 선착장에서 한번 발견된 이후로는 단 한 마리도 거문도에서 지금 발견되고 있지 않고요. 제주도 이제 하도리하고 여기 이제 남부 일부 구역에서는 서식을 한다고 알려져 있지만은 이제 그마저도 한정적이기 때문에 거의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얘도 특성이 또 이 진흙, 진흙인데 약간 이제 자갈이 많이 섞여 있는 이런 데, 그런 데를 선호하는 데다가 또 땅굴을 평상시에 아주 깊게 파고 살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보기가 매우 어려워요.
얘는 그럼 말똥게랑 어떻게 구분해야 될까? 말똥게 어린애.
가장 확실한 거는 말똥게랑 비교했을 때는 이제 눈이 뭐라고 홍채라 해야 되나? 그 주변에 하얀색 그 눈동 눈색이 하얗거든요.
음.
근데 얘는 잘 보시면 눈이 검해요.
음.
그리고 이제 동글동글하고 볼록하고, 일단은 뭐 그리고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이제 역시 이렇게 했을 때 가만히 있고.
그러니까 외부적인 자극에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다.
네네, 굉장히 이제 둔해요. 그렇다고 이제 뭐 공격을 당하면 가만히 있느냐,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건들면 뭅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좀 더 민감해지나 얘가?
네, 낮에는 그냥 아예 안 보여요. 다 땅 파고 들어가 있으니까. 햇빛을 그렇게 좋아하는 애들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개가 되게 여러 종 있는데 보호종은 보자마자 이제 한 번 보고 나니까 확 구분이 된다.
그러니까 말로 하면 이거 절대 못 알아들어요. 아, 뭐, 뭐 남들보다 크다, 뭐 볼록하다 이렇게 말하면은, 아, 뭐 걔가 볼록하지 그러면 아니야? 이러는데.
설마? 아, 다 도망가고 있다.
방게랑의 그 서식 차이도 있어?
방게는 보시면은 저런 이제 약간 진흙이랑 이제 민물이 접한 데서도 이제 아주 범위 있게 많이 살고 있는데, 남방방게의 경우에는 이렇게 그 서, 선호하는 환경이 굉장히 한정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남방방게는 예, 그렇죠.
좀 더 파괴에 취약하다.
좀 더 파괴 취약하고 이제 만나보기도 어렵다. 겁이 많아요, 일반적으로.
방게랑 비교했을 때 좀 더 남방방게가 약간 둥글둥글하다 이 느낌이.
예, 상대적으로 조금 더 작은 편이고요.
그리고 방게는 색깔이 좀 누리끼리한데
예, 자색을 띠죠. 이게 환경 차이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방게는 솔직히 말해서 진흙밭, 뭐 개흙, 예, 진흙밭부터 별별들을 다 사는데, 남방방게는 이런 바위로 된, 그러니까 바위랑 이제 자갈이 섞여 있는 진흙을 선호하다 보니까 색이 이런 색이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모래밭. 응. 음. 그럼 말똥게랑 겹칠 수도 있겠다?
상대적으로. 그죠? 말똥게랑 실제로 서식지가 겹치는 편이기도 하고, 그렇다고 이제 남방방게가 말똥게 있는, 말똥게 사는 데까지 막 올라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개체가 훨씬 더 적구나.
네.
아, 여기서 인공증식해서 풀어준 게 있는 거야?
네네, 네, 풀어줬어요.
음.
해양생물자원관에서 한 거예요.
자, 이제 얘도 풀어주고 갑시다.
자, 자연으로 돌아가죠.
안 가는데?
이게 특징이라 어쩔 수 없어요. 아마 저희가 지나가고 나면은 금방 다시 돌아오고. 자, 너도. 오, 얘는 좀 빠르게 움직이네. 그리고 마지막 개체. 이 아이는 굴 앞에 사이즈가 있으니까 굴 앞에 놔주도록 할게요.
얘네는 뭐 자기네 굴 그런 개념이 있어?
어, 솔직히 없어요. <laughs> 네.
그냥 비어있는 굴이면 다 숨어 들어간다 이거구나.
네. 그러다가 이제 뭐 경쟁자 생기면은 이제 서로 싸우기도 하고.
응.
근데 이제 비, 우연히 빈 굴이면 저렇게 이제 잘 들어가서 살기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남방방게 여기서 채집을 했고, 두이빨 사각게?
네. 네.
얘가 있죠? 갯게는 완전 반대편. 그러니까 지금 한 지역 내에서도 지금 아예 세 군데로 지금 분서돼서 애들이 나오는 거니까 여기는 더 가치가 높겠다. 보호할 만한 가치가.
그죠, 그죠 이제.
이날 정말 운 좋게도 목표했던 세 종은 전부 관찰하는 데 성공했고요. 그나마 관찰하기 쉬운 두이빨 사각게랑은 다르게 특히 개체수가 적은 갯게와 관찰조차 어려운 남방방게까지 짧게 주어진 조사 시간 내에 다수 관찰하게 돼서 조사 내내 흥분해 있었습니다. 덕분에 이 지역의 서식지 보전이 잘 되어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되었고요. 저희 조사가 이 지역의 람사르 습지 재지정에 도움이 될 수 있어 뿌듯했습니다.